씽크보드 신상 보드게임 추천 Let's go! 게임 세팅 중이에요. 탄소아웃 빙하편은 전략 환경 보드게임으로 녹아버린 빙하를 복구하고 가장 빠르게 목적지에 도달하는 길을 찾는 길찾기 보드게임입니다. 아, 특수카드 발동! 다양한 특수카드 사용으로 상황을 역전시키거나 상대를 공격하면서 전략적으로 게임을 즐겨요. 오! 게임 승자가 나왔군요. 가장 먼저 펭귄이 펭귄 무리를 찾았네요. 각 카드의 QR을 통해 관련된 자료도 확인 가능. 우리 함께 탄소아웃으로 재미있게 게임도 즐기고 환경학습도 해볼까요?